Well, you done done me and you bet I felt it. I tried to beat you, but you're so hot that I melted. I fell right through the cracks.
어, 뭐가 떨어진 것 같은데요?
일단 뭐 선교 <laughs>
Now I'm trying to get back. Before the cool done run out, I'll be giving it my best. This and nothing's gonna stop me but divine intervention.
저걸 찍어야지. 아유.
I reckon it's again my turn to win some or learn some.
자, 그러면 막히는 도로 위 막힘없는 토크, 현장 토크쇼 가스펠 택시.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저희가 어, 이 특별한 분들을 모셨는데요. 아, 우리나라 최고의 블랙 가스펠 그룹 헤리티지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 네, 아, 오늘 헤리티지 여러분들 두 분 모셨는데요. 저희가 오늘 이렇게 좀 얘기 좀, 좀 나눠보고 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일단 가시죠.
아, 수영아, 요즘에 바쁘다 그러는데 주말마다 콘서트 다니냐고.
저번 주에 저기 노원 순복음교회에서 공연을 했다면서.
아, 그때 공연했잖아요.
공연 어땠어? 공연 어땠어?
많이 왔어, 거기?
헤리티지 정기예배 한 오분의 일도 안 왔어요.
아, 왜, 왜, 무슨 일이야? 어떻게, 왜 그런, 아, 나도 좀 물어봐줘.
어, 형 요즘 어때?
어, 나는 뭐 늘 바쁘지. 요새 뭐 헤리티지, 뭐, 헤리티지가 항상 이 보이게 보이지 않게 바쁘잖아요.
그렇지.
그, 요새 선교, 단기 선교 준비하고 있어요, 요새. 우리 단기 선교 매년 여름마다 가니까 이번에 일정이 팔월 삼일부터 십오일, 십사일까지인데, 이번에는 이 남도 투어야, 남도.
단기선교, 단기선교 일정 어떻게 되지? 어디 어디 가요?
요새, 요새 마지막에 제일 열심히 준비하는 것 중에 또 졸업 공연이잖아.
아, 십오 기, 십오 기.
아, 예! 십오 기! 또 야심차게.
괜찮죠. 아니, 근데 이번에 십오 기 그 자매들이요.
자매들이.
근데 강사가 이런 마음 품어도 되나요?
무슨 마음인지 잘 모르겠는데.
그, 아니에요. 자매들 되게 발성이 너무 좋고.
아, 발성이 좋다고요? 예, <laughs> 자매들.
아, 그리고, 아, 그, 아, 근데 뭐 십오 기 주제가 로얄 패밀리잖아.
네.
예, 로얄 패밀리죠, 이번 주제가.
어, 이게 어떤 근거된 말씀이 또 있잖아.
이 로얄 패밀리가 왕족이잖아요, 왕족.
왕족이지.
원래는 이 왕족이 그 성경에 나온 왕 같은 제사장에서 나온 건데, royal priesthood 그래가지고 왕과 같은 제사장이다.
응. 제사장이다.
우리, 우리 크리스천들이 그런 존재라는 거지.
그치.
이런 의미로 이제 royal priesthood를 빗대어서 로얄 패밀리다. 네, 이렇게 주제를 정한 거지.
패밀리다. 아. 어, 그, 십오 기를 위해서 같이 한번 화이팅 한번 외치는 거 어떨까?
야, 알고 나니까 기가 막히지. 좋아요.
네, 십오 기. 하나, 둘, 셋, 화이팅!
저희끼리 화이팅 하는 거죠, 이거?
정기예배 오시는 분들 진짜 저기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예, 이번 또 십오 기 졸업 공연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십오 기 졸업 공연 많이 좀 보러 오셨으면 좋겠어요.
저 정기예배로 좀 뭔가 아쉬우시죠? 팔월 이십삼일 노원순복음교회로 오십시오.
아멘.
졸업 공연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로얄 패밀리 팔월 이십삼일 일곱 시가 아니고 여섯 시입니다.
네.
여섯 시에 노원순복음교회로 오셔서
예.
네.
여러분 이 감동 계속해서 이어서, 예, 바로 이 장소예요. 계속 계셔도 돼요. 지금 이제 계속 팔월 이십삼일 여섯 시까지 계속 계셔도 되고요.
죽여. 계속 죽여.
예, 계속 <laughs> 여기 계신 분들 그대로.
아니,
I'm yours. Well, open up your mind.